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오늘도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된 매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좋아하는 그랜저IG 모델이에요. 자, 이 점 사 GDI 모던 등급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가격이 천육백사십구만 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신차 보증기간이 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요, 어, 십팔 년식, 어, 통풍 추가가 된 모던 오리지널 차량입니다. 음, 이 차량을 제가 봤는데요. 사고 이력이 있어요. 용도 변경도 있고요. 렌트 이력이 있고요. 가격이 너무 싸다고 했죠. 그래서, 음, 트렁크 lid 쪽, 그리고 리어 휀다, 그리고 리어 패널, 사이드 멤버, 트렁크 플로어가 있지만은 완벽하게 경정비가 끝난 차량이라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자, 그랜저IG 제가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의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아래쪽 크롬 라인이 너무나 멋지게 설계되어 있는 그랜저아이지의 모습입니다. 자, 워낙에 좀 앞에 디자인들이 요새 좀 뭐랄까 예쁜 디자인들은 좀 많이 비슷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넥센 타이어고요. 자, 십칠 인치 맞나요? 자, 트레이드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지금 타이어는 간 게 분명합니다. 자, 뒤쪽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지금 어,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뒤쪽 보시면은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되어 있죠. 완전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모던 등급의 통풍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트렁크 공간성은 워낙에 넓은 공간성, 오백오십 리터 정도 되는 공간성이 되는 것 같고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공간성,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우, 예쁘다. 자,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나와 있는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자, 안쪽에는 열선 시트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갈색 시트로 돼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문콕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깨끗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미끄럼 방지 정도 왼쪽 편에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일 열 시트도 깨끗한 편에 속합니다. 자, 이 차량은요, 에이씨씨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하이 글로시한 느낌, 그리고 기본적인, 어, 이런 앞쪽에 있는 클러스터를 지금 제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앞쪽에 보시면 구만 육천육백사십칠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볼륨과 기본적으로 전화, 음성 연결 가능하고요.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이티씨 하이패스 징수형, 어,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정품 내비 굉장히 지금 터치 가-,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 쪽 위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오, 글러브 박스도 지금 새 거네.
네. 자, 지금 가죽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친구 통풍 시트가 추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통풍 시트, 여름과 겨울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는 시트. 자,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유에스비 aux, 차키가 두 개나 들어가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모드입니다. 자, 그리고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주 깨끗하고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룸 램프도 지금 엘이디 룸 램프 색깔이고요. 굉장히 깨끗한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어, 자, 앞쪽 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그랜저IG 모델 이 점 사 GDI 모던 등급의 통풍 추가된 모델이었습니다. 자, 가격대가 굉장히 잘 나온 가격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촬영 중에 가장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혹시 오늘 그랜저 아이지를 찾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